이어서 다음 종목은 수젠텍입니다. 수젠텍은 지금 초록이와 노라요님께서 댓글을 주셨습니다. 어제 댓글을 달아주셔서 지금 오늘 주가랑은 살짝 흐름이 다른데 수젠텍 오늘 또 떨어져요. 수젠텍 부탁드려요 라고 댓글을 주셨습니다. 근데 오늘 시가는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에서 시작을 해서 오늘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이 점 영칠 퍼센트 상승세 보이면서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 수젠텍은 한 문장으로 어떻게 정리해 주실까요?
네. 아, 너무 잘돼서 이상하네.
오, 너무 잘돼서 이상하네.
어, 뱅컨이 이거 너무 잘해서 이상하네.
네. 제가 좀 더 잘 돼야 될 것 같아요.
에, 이거 지금 너무 잘합니다.
네.
여기서 지금, 예, 우리 방송에서 너무 잘, 에이스예요.
잘하나요? 네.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 전에 에이스가 아니었는데 갑자기 잘해서 이상하다.
<laughs> 급부상. <laughs>
예, 수젠텍도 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너무 잘 나가서 이상하다 라고 했는데,
아, 너무 잘 나와서 이상하다는 뭔가 좀 불안한 얘기입니다.
야, 지금 주가가 오천 원부터 코로나십구 사태 나오면서 오천 원부터 육만 오천팔백 원.
네. 아휴, 오천 원부터 육만 오천팔백 원 계산이 안 되는데 제가 지금도.
야, 이거 샀으면, 이거 샀으면, 십억을 샀으면 우리 뱅커님 지금 엄기준 씨하고 딱 웨딩 마치 한번 <laughs> 하실 수 있을 텐데요.
네.
어, 엄청, 야, 너무 좋아하는데 엄기준이라는 얘기 나올 때 뭐 이렇게 해맑은 웃음을 보여주다니. 야, 아까까지 인상 쓰고 막 욕하면서 들어오다가 이렇게 엄기준?
네.
와.
다음번에 한번 가면을 쓰고 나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프린터 하겠, 엄기준 프린터하고 이렇게 한번 대고 한번 나오겠습니다. 얼마나 해맑게 웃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전문가님도 좋아요.
<laughs> 야, 이 가식적인 웃음. 네, 알겠습니다.
자본주의 미소.
예, 네, 맞습니다.
네.
수젠텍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신한금융, 신한금융투자에서요, 이 분기 실적 예측을 했는데요. 수젠텍 올해 어, 이 분기에 천오백이십삼억 원 매출이 나오고 영업이익은 천백팔십팔억이다.
네.
영업이익이 뭐 거의 대박이거든요.
네.
예, 근데 실제로 딱 발표를 하니까 에, 매출이 이백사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이백이억입니다.
음. 아, 너무 차이가 많은데요?
오분의 일로 줄었어요. <laughs> 그래서 증권사 신한증권 애널리스트가 지금 엎드려 뻗쳐하고 지금 원상 폭격하고 있잖아요.
네. 아, 어떡해.
아니 이게 정도껏 차이 나야지.
아, 근데 차이가 이건 솔직히 뭐 반이 나도 지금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날 판인데 이건 <laughs> 네.
예. 예. 지금 거기서 지금 사표 안 쓰고 있으면 지금, 지금도 지금 삼 분기인데요.
네.
지금도 원상 폭격하고 있지 않을까. 매일 출근할 때마다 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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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예, 예.
아이고. 아, 군기 바짝 잡혀서 일하시겠어요.
이거 차이나도 너무 나니까요.
네.
근데 이게 더 회사 측의 문제입니다. 이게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요.
아. 네.
회사에서 가만히 있는 겁니다. 두 달 동안. 예.
아, 침묵이에요?
예, 싹 듣고 주가 이제 급등할 때까지니까 가만히 있다가 이제 이게 발표 시점 되니까 수젠텍 사장님이 나, 대표님께서 나오셔갖고, 아, 우리 증권사 전망치만큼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아이고. 네.
두 달 동안 가만히 있다가.
근데 너무 얌전하게 말씀하셨네요.
<laughs> 예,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표독스럽게 얘기해야 되나요?
네.
아이, 증권사 전망처럼 안 나올 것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요?
근데 너무 약하게 안 나올 것 같잖아요.
아, 아, 또, 어, 또 그렇게 해서 어, 어떻게 했는지 기자회견 아, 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한번 해주시죠.
제가 전문가님께 맡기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어, 그래서 지금 수젠텍 대표가 또 욕을 먹고, 예, 증권사 애널리스트 욕 먹지만, 그거 왜 그렇게, 이렇게 차이 나는 거 알, 뻔히 알면서도 침묵하고 있었다.
음. 네. 음.
아, 이거 완전 주가 올라가는 거, 뭐, 뭐, 물결지 말자 하면서 이렇게 한 모습인데, 자, 일단 뭐, 일단은 호재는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죠.
음. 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증, 아, 신속 진단키트, 아, 긴급 사용 획득을 했다라고 나와주고 있는데요.
네. 네.
사실 일단 진단키트 지금 테마가 시들한 모습입니다.
네.
너무 올라도 많이 올라졌고요.
아.
예, 테마를 한 일 년 정도 우려 먹었고 주가도 거의 열 배씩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은 아, 테마가 좀 꺾여가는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거기에 맞춰서 주가가 지금 이만 구천 원, 최고가 육만 오천팔백 원 찍었는데 지금 이만 구천 원 거의 반토막 나인 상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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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한번 가면 급등을 뭐 엄청나게 올라가지만 여의도에 요 바이오 종목만 전문으로 하는 꾼들이 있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바이오 종목들이 사실은 올려먹기가, 주가 올려먹기가 대단히 좋거든요.
네. 네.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그 약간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호재성 뉴스를 띄워갖고 주가를 많이 올릴 수 있는 게 바이오 종목들이거든요.
네. 어. 그럼 이제 차트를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네네.
네.
그래서 주가가 지금 이만 구천오백 원에 떨어졌는데요.
네.
지금 이 박스권, 여기 올라가기 전에 주가, 여기 지금 이만 구천삼백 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요 가격대, 요 매물대를 주가가 지지한다 그러면, 아, 지금 좀 주가가 한번 단기 반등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죠.
네.
이 테마가 완전히 꺾, 꺾인 모습이기 때문에요.
음.
호재가 꺾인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급반등, 다시 옛날에 그 가격을 회복하기는 대단히 어렵지 않을까 좀 보고 있어서 이 종목은 신중히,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신규, 신중히 접근하시고, 물린 분들은 좀 주가 좀 반등 시 매도하고 나와주시면 좋, 좋지 않을까 좀, 아, 예측을 해봅니다.
네. 음. 네, 수젠텍 같은 경우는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을 하시고요. 지금 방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매도 관점에서 조금 반등한다면요. 그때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